다음 세 번째 강연은 김주희 인벤티지랩 대표이사님께서 미세유체역학 기반의 신규 디디에스 플랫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인벤티지랩은 장기 지속형 주사제에 대한 기술력이 높게 평가되면서 주식시장에서도 큰 폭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등 아주 핫한 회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대표님을 모시고 강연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어, 인벤티지랩의 김주희입니다. 오늘 뭐 저희 회사를 알고 있는 분들은 보통 이제 long-acting 주사제 플랫폼에 대해서 많이 이해를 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이제 저희 회사가 구축한 두 가지 플랫폼 중에서 long-acting 주사제가 아니라 어, 유전자 세포치료제에 기반이 되는 GeneFluidic이라는 어, lipid nanoparticle 플랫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기술의 디디에스 플랫폼의 특징은 이제 일단 디디에스라고 하면은 새로운 신약 물질을 발굴하는 그 목적의 회사가 아니고요. 치료 물질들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제형화, 그러니까 주사냐, 먹는 약이냐, 바르는 약이냐 하는 다양한 형태의 제형화를 통해서 체내에 효과적으로 흡수시켜서 약을 만드는 물질의 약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희 디디에스 플랫폼은 microfluidic이라는 공학 기술이 기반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를 약물로 개발하는 형태의 어, 두 가지 공학 분야가, 기술 분야가 접합된 형태의 융합 기술입니다. 저희는 이천십오 년도에 제가 창업을 했고 쭉 뭐 열심히 연구 개발 진행했습니다. 작년에 어, 어려운 시장 상황 속에서도 코스닥 상장을 진행을 했고요. 어, 이런 과정에서 다양한 플랫폼들을 이용한 사업화 실적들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른쪽 아래 보시는 이렇게 입자들이 막 이제 뿜어져 나오는 형태가 저희 기술에 대한 가장 대표적인 형태의 입자 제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에 single channel processor라고 보이는 부분이 저희는 쉽게 말씀드리면 입자를 한꺼번에 휘휘 저어서 만드는 형태의 입자가 아니라 한 땀 한 땀 만들어내는 약물 입자를 제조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의 입자들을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그 입자의 품질을 보장하고 그 입자의 품질들이 고품질로 유지가 될 때 약물, 가장 중요한 의약품에서 약물 방출을 제어할 수 있다라는 컨셉의 기술 컨셉을 가지고 있고요. 어, 저런 단일 채널들이 사실은 머리카락 굵기의 채널들이기 때문에 머리카락 굵기 하나를 가지고 언제 대량 생산을 이루겠느냐라는 게 microfluidic 기술의 가장 유일한 단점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공학 기술을 의약품을 제조하는 바이오로 도입한 저희 입장에서는 이런 어, 높은 품질의 입자, 디디에스 입자들을 대량 생산을 안정적으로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에 대한 숙제를 어, 업계에서도 글로벌하게 최초로 풀었다는 점들이 이제 가치, 기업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른쪽에 지금 이제 동영상이 꺼졌는데 어, 올라오던 입자들이 단일 채널들을 저렇게 다채널화, 병렬화하면서 대량 생산의 어, 문제점들을 극복한 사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삼천 채널이 integration 돼 있는 게 입자들이 보이는데 저희는 하나의 채널에서 시작해서 지금 하나의 전체 큰 패널 안에 삼천 개의 채널을 집적하는 형태로 대량 생산을 극복하고 있고요. 이 삼천 개의 채널을 다시 병렬하는 형태로 대량 생산을 어, 어, 기하급수적으로 늘릴 수 있는 방식의 대량 생산, 병렬 생산 방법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기존의 drug fluidic을 이용해서 어, 지금까지 사업화해 오고 있는 실적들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고 있고요. 국내의 대웅제약, 종근당 또는 뭐 저희 어, 생산 파트너인 위더스제약과 같은 회사들과 라이센스 계약들을 잘 진행을 해서 의약품 잘 개발을 하고 있고요. 어, 프랑스에 있는 글로벌사를 통해서 어, 동물용 의약품 두 가지에 대해서 글로벌 아이템 개발을 완료를 했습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린 본론이 바로 lipid nanoparticle 기술입니다. 이제 어, 저희가 디디에스라는 제형화라는 기술들을 기반 기술, 플랫폼 기술로 보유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지금 여기 보시는 빨간색 줄무늬들이 가 바로 이제 우리가 팬데믹 시 기간 안에 맞았던 엠알엔에이 백신의 구조를 모식화한 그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에 들어가 있는 엠알엔에이나 에스알엔에이와 같은 유전자가 치료 물질이 될 수 있지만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그 물질 자체만을 주사했을 때는 우리 세포 내로, 인체 내로 안정적으로 부서지지 않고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lipid, 기름방울로 둘러싼 입자를 투여, 주사를 했을 때 세포 내로, 세포막을 통해서 그 유전자 물질들이 세포 내로 들어가서 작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모두 대부분의 분들이 어, 유전자 치료제인 어, 유전자 엠알엔에이 백신들을 다 팬데믹 시기에 맞으셨을 거고요. 그래서 가장 효과적으로 유전자 치료제가 정말 유전자가 치료 물질이 되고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어, 전 세계 인구를 대상으로 한 임상을 통해서 그 가능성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제약사를 비롯해서 국내에서 의약품의 가장 중요한 주제이며 payload로 쓰여지고 있는 것들이 현재는 유전자 치료제 또는 이를 이용한 세포 치료제 형태의 의약품 개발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중요한 치료 물질들을 인체 내로, 세포 내로 가-, 효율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기술이 바로 lipid를 이용한 lipid nanoparticle 제조 기술입니다.
기존의 lipid nanoparticle에 포함되는 liposome이라든지 micelle이라든지 다양한 형태의 DDS 입자들을 만드는 기술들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어, thin film hydration 방법이라든지 T-mixing 방법과 같이 대량 생산으로 기름방울, 이제 치료 물질들을 포함하고 있는 입자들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었는데, 또 중간에 있는 T-mixing 방법이 바로 우리가 백신을 맞았, 맞을 때 제조했던 엘엔피 제조 방법이고요. 근데 이런 방법들이 빠른 시간 안에 기술 개발을 하거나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데는 유리하지만 그 입자의 품질에 대해서는 보장할 수 있는 부분이 없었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불균일하다던가 입자는 만들어졌지만 안에 내용물이 들어가 있지 않은 어, 뭐 안고 빠진 찐빵 같은 그런 겨, 그 불균일성을 가지고 있는 품질과는 어, 조금은 거리가 먼 대량 생산에 집중된 형태의 기술들이 어, 팬데믹 상황에서 개발이 되었는데요. 이제 정신을 차리고 엠알엔에이나 유전자를 가지고 치료 물질을 개발을 하다 보니 그만큼 높은 품질의 입자 제조가 중요하다는 필요성이 대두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두 가지 패널이 바로 microfluidic이라는 그 유체역학 기술을 이용해서 굉장히 저연하고 높은 품질의 엘엔피, 유전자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높은 품질의 엘엔피를 만드는 제조 방식인데요. 인벤티지랩의 방식은 두 가지 microfluidic 중에서도 가장 최신 기술, 기존에 나와 있던 어, 기술들보다 굉장히 높은 품질의 엘엔피를 제조할 수 있고 각각의 입자 안에 유전자 치료 물질들이 encapsulation, 들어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encapsulation 효율이 가장 좋은 형태의 어, 최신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기존의 microfluidic 기술 또는 우리가 맞았던 대량 생산 방법인 T-mixing 방법들과 비교했을 때 프로세스, 전체적인 진행, 생산 진행, 연구개발 진행 시간에 있어서 그리고 production을 할 수 있는 부피, 그리고 효율성, 생산의 효율성이나 결과물의 퀄리티 부분에 있어서 모두 우수한 결과들을 가지고 있다는 비교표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근데 또 재미있는 부분은 보통의 바이오 의약품 또는 뭐 여러 가지 개발을 하고 있는 바이오 개발 회사들이 어, 본인들이 개발하고 있는 payload들에 집중하거나 또는 이런 이제 대량 생산을 위한 엔지니어링 기법은 어, 외부의 장비나 시스템을 도입하는 방식을 통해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인벤티지랩은 공학 기술을 통해서 디디에스 기술을 구축한 것도 재미있는 방법이지만 저희가 연구하고 생산하고 지엠피라는 생산시설을 구축하는 시스템에 있어서도 모두 내부에서 내재화된 방식으로 저희는 기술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즉 저희가 생산하는 장비, 연구하는 장비들을 내부의 엔지니어링 팀을 통해서 직접 개발을 한다는 게 다른 바이오 제약사들하고 이제 차이점이라고 보겠습니다. 제가 이 장표를 보여드리면 이제 저희 인벤티지랩을 장비 회사로 오인하시는 어, 경우가 많은데요. 뭐 처음에는 그게 조금 황당하기도 했지만 지금은 이제 좀 뿌듯한 경우.
어, 저희 연구개발팀이 회사 전체 인원의 삼분의 이를 넘어가는데 그 삼분의 이 넘는 연구개발팀 중에서 반수가 어, 기계공학이나 공학을 연구한 엔지니어링 팀입니다. 그래서 글로벌하게 보더라도 바이오 회사에서 제약회사에서 저런 엔지니어링 팀을 보유하고 개발하고 있는 회사는 매우 드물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느냐? 장비를 만드는 게 아니, 장비만을 만드는 목적이 아니라 어, 다른 기계를 팔고 있는 시스템을 팔고 있는 회사에서 의존해야 되는 여러 가지 시스템들을 저희가 내부에서 직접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연구 개발 성공 확률, 그다음에 시간을 훨씬 단축할 수 있는 단점을 가지고 있고, 그거는 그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 있지 않은 회사들과의 비교했을 때는 속도나 확장성 면에서는 엄청난 차별성을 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핸디, 어, 아이브이엘 핸디 G라는 모델이 뒤에 G가 붙은 게 핸디라는 모델까지는 저희가 실험실에서 직접 사용하고 있는 모델이고요. 굉장히 소규모의 데스크탑 형태의 그 스케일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지만 어, 작은 형태의 파일럿 생산이 가능하고 어, 세포치료제, 유전자 치료제는 굉장히 potency가 큰 약물들이기 때문에 작은 양을 투여해도 치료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 정도의 장비면은 어, 작은 규모의 임상 샘플도 제조할 수 있고 지엠피 안에 구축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해서 저희가 십일월 달에 출시를 예정하고 있는 핸디 G 모델이고요. 오른쪽에 수프라 모델이 어, 굉장히 mass production이 가능한, 예를 들면 다시 팬데믹이 온다거나 대량으로 글로벌하게 백신을 제조해야 되는 일이 생길 때 한 배치에 십 리터, 이게 백만 dose 정도를 생산할 수 있는 수준의 생산이 가능한 어, mass production 가능 모델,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보통 연구 개발, 의약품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들에서 외탄 실험실에 들어가서 이제 화학약품을 대고 mass cylinder로 볼륨을 재고 하는 형태의 이제 실험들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 있는데 저희도 뭐 그런 실험을 안 하는 거냐, 그건 아니고요. 어, 융합공학 기술을 도입한 만큼 저희는 실험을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씨에프디라고 하는 오른쪽 왼쪽 위에 보시면 이렇게 소용돌이 치고 뭐 열쇠 모양으로 생긴 그림들이 보이는데, 두 가지의 서로 다른 액체가 어, 관 안에서 들어갔을 때 그 관, microfluidic 관 안에서 어떤 형태의 흐름을 이룰 수 있는가를 먼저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확인한 수치들을 직접적으로 실험에 저, 적용을 하기 때문에 어, 보통 실험에서 일어날 수 있는 시행착오들을 현저하게 줄일 수 있고요. 그런 씨에프디를 통해서 어, 가장 효율적인 형태의 엘엔피, 유전자 치료제를 잘 둘러쌀 수 있는 엘엔피 제조 방식을 효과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디자인 중에 보시면은 아래가 볼록하고 위가 볼록한 형태의 약간 펠리칸 모양처럼 생긴 어, 이런 이제 믹싱 채널이 보이는데, 이렇게 이제 믹싱 채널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 채널의 디자인을 어떻게 다양하게 다르게 효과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유전자 치료제가 엘엔피라는 lipid라는 원재료 안에 얼마나 효율적으로 둘러싸여져서 입자라는 결과물로 나올 수 있는가라는 수율과 효율성, 품질을 좌우하는 믹싱 디자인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microfluidic으로 엘엔피를 제조하는 유전자 치료제 입자를 제조하는 DDS 방식에서는 이 믹싱 채널의 디자인 부분들이 가장 핵심적인 아이피의 어, 어, 핵심을 차지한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어, 아까 보여드렸던 장비를 조금 더 크게 어, 십일월 달 예정, 출시 예정을 하고 있는 장비를 조금 크게 보여드리면요. 저희 장비의 특징은 굉장히 쉬운 operation을 장점으로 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데스크탑에 올라가는 굉장히 심플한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complete single use라고 되어 있는데 안에 들어가는 소모품들을 한 번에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전체적인 지엠피 장, 지엠피 시스템에 도입이 되었을 때 뭐 세척이나 씨아이피, 에스아이피에 대한 부담들을 줄이고 효과적인 생산을 빠르게 어, 전격 생산을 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또 기존에 지금 나와 있는 출시 장비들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엘엔피나 유전자 백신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실은 upstream, downstream 이렇게 공정이 두 가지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엘엔피 지-, 자체를 직접적으로 만드는 장비 시스템이 따로 있고요. 이걸 꺼내서 다시 뭐 이 후공정을 하는, 뭐 예를 들면 농축이나 filtration을 해야 되는 후공정 장비가 따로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저 작은 장비 안에 전체 공정, upstream과 downstream을 모두 통합하고 싱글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통합 장비를 만들어낸 데 있고요. 오른쪽에 이런 소프트웨어도 직접 구축을 하고 패널을 탑재해서 모두 자동화하면서 운영을 할 수 있는 형태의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정말 장비 회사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바이오 회사에서 자기들이 쓰는 장비들 시스템 이렇게 직접 개발했다는 부분들이 어, 사실은 굉장히 자랑할 부분들은 맞는 것 같습니다.